은우야. 아.
그러니까? 응. 이거 아빠 방이야? 이거 아빠 방 아니지 않아?
우와, 짱 좋다. 그러니까 두 개만 더 하고. 우와.
엄마 짜장.
아니야, 이렇게라도 해야 나오는 거야. 그지?
책 거기 들어갔어? 자, 책 읽어줘. 가지고 와, 은우야. 엄마 읽어줄게. 추피가 정원에서 공부일을 하고 있어요. 아빠, 내가 야, 그러면 안 되지. 예쁜 꽃들이 다 망가졌잖아. 다른 곳에 가서 놀아. 추피는 엄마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어 장난감들을 정리하기로 했어요. 아, 걔가 막 잠자리에 들 때였어요. 어머, 추피야, 여기 벌레가 물었나 보네. 긁지 말고 코 자렴. 네, 엄마, 안녕히 주무세요. 엄마가 넣을게. 은우가 넣을 수 있어? 응, 알았어. 고마워.
와, 은우 너무 잘했어. 책도 잘 정리하네. 오, 블랙박스도 정리하고. 칙칙폭폭 할 거야? 응, 알았어. 은우야, 혼자 책 읽고 있었어? 그거 재밌겠어? 이제 옷 갈아입고 나가야지, 우리. 은우 가방 탈 때 타는 의자야. 오, 한 손으로 들고 좀 가고 엄청 가벼워. 은우보다 가벼워, 카시트가.
이거 오늘 의자에 차에서 앉을 때 의자에 앉는. 응, 1번.
혜정아, 안에서 퐁퐁이 갖고 와.
가만 꼈어.
이거 얼마나 해야 돼?
은우가 많이 무거워졌다.
아니요?
어.
맞아. 근데 요즘 아니면 뭔가 딱 뭉툭해졌어.
얘 또 많이 컸나 봐.
저기 닫았어.
없어요? 다 닫네요. 다 닫았어요. 은우야.
은우야, 붕어빵 안 판대. 붕어빵 아찌 다 집에 갔대. 괜찮아?
어,
우리 집에 가자. 알았지? 아, 집에 안 가? 알았어. 중천 칼국수 드실라고? 아니야?
이거 다 찾아보자.
나 여보 마라탕 좋아해? 마라탕 먹을래? 어, 햄버거집? 오늘 햄버거 먹을까, 우리?
근데 뭐 먹을 분위기가 아니야.
어. 왜?
정말 어려운 숙제다.
버팔로윙 맛있겠다. 맥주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재밌다? 응.
아빠가 끝났어?
근데 아빠 광이야? 아빠 광 아니지 않아? 할아버지 공룡. 누굴까? 누구야? 어? 아빠 광이잖아.
자다 깼는데도 안아달라고도 안 하고 씩씩해 우리 애기. 빨리 건너가자. <laughs> 응. 응, 은우 가봐. 은우도 가봐. 어, 은우도 가봐. 선생님이 은우 잘해서 이거 빠방 주셨어, 빠방. 가자, 우리 이제. 응, 호떡 먹으러 가자. 거긴 들어가면 안 돼. 거기 갈 거야? 귀여워. 아, 빵 파는 데구나. 응? 빵? 빵 왜 안 오냐고? 빵 이제 올 거야. 조용히 해, 조용히. 빵 왜 안 와? 나무는 만지면 안 돼. 나무는 <laughs> 대박. 너무 맛있겠다. 오늘 빵 먹을래? 응, 알았어. 엄마 빵 줄게.
그거 뭐야? 꿀 맛있어? 빵도 먹어야지, 은우야. 빵이랑 같이 먹는 거야. 빵이랑 같이 먹어. 앙.
응. 은우야. 아, 그쪽이야? 오케이, 알았어. 이제 우리 마을버스 타러 갈 거야. 짜잔! 버스 탔어, 오늘. 아, 할아버지잖아. 낯설. 누군지 몰라, 지금.
머리 안에 누군지 몰라.
하부. 오늘 하부.
야, 누구야, 누구야?
신기하지? 하부잖아.
야, 야, 누구야?
모르는 사람이야? 오, 거기 버스 아저씨야. <laughs> 버스 아저씨야.
은우야, 우리 이제 집에 다 왔어. 어? 오늘 이제 내릴 거지? 안 내. 하부랑 같이 엄마 집에 가? 하부는 지금 일하고 있잖아. 바이. 바이바이.
그러니까 많이 보자, 우리야.
그래, 그래. 크게 말해야지, 은우야. 와. <laughs> 은우야, 오늘 우리 병원에 갔다 왔지?
병원 갔어? 병원 가서 뭐 했어, 은우?
은우 병원에서 뭐 했어? 에, 울었어.
무서웠어? 어, 무서웠구나, 은우가.
<laughs>
어, 무서웠어.
표정 봐. 은우 어디 봤어? 어디? 선생님한테 어디 보여줘? 어, 맞아. 아, 했지. 왜 선생님이 뭐 줬어? 은우 잘해서? 사탕 줬어? 자동차 줬어, 은우야.
오늘 하부 안 만났어? 어, 그래. <laughs> 아파트?
하부버스.
하부 버스.
은우야, 하부버스 재밌었어? 우리 하부버스 또 타러 갈까? 그리고 우리 빵도 먹었지? 빵 맛있었어?
<laughs> 엄청 맛있었구나.
<laughs>
이거?
꿀. 꿀? 오, 꿀 찍어 먹었거든.
꿀맛이야, 꿀맛? 아, 진짜?
어, 우와, 신기하다.
대파가 어딨나? 대파가 없는데? 나는 생강. 이거 어떻게 다 들고 가지? 3개 사와야겠는데? 아이고, 진짜. 탕수육도 잊지 말고 시키도록.
사장님 두 개 더 왔어요? 두 개? 예. 네.
응? 여기 앉아서 드세요.
이거 완전 커? 아니. 왜 이렇게 큰 조개? 어머, 귀여운 거 봐라. 어머나 세상에나.
누르는 거야. 누르는 거야. 짧으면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꽂아. 이렇게 꽂고 다시 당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다 당겼어. 많이 나와.
이렇게 해서 남의 차를 얻어 타고 가는 거지. 진짜 오랜만에 타본다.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마가 은우 의자 설치해놨지. 은우 의자. 됐다. <laughs> 응, 아니야. 거기 앉아서 가는 거야.
우와.
토끼 모자예요, 토끼.
맘마하고 먹을 거야?
<laughs> 먹는데.
앞에 가, 옳지? 옳지, 가봐. <laughs> 옳지. <laughs> 너무 안 와. <laughs> 아, 멍멍이다. 멍멍아, 안녕. 형아다, 형아. 그치? 형아. 아, 이모 드디어 왔다. 이모 왔다. <laughs> 시우 자다 깨서 화났구나.
너무 편하게 잘 간다.
하나는 끄인이었다. 그렇다고 하자.
우와. 우와, 짱 좋다. 아, 가서 놀아, 오늘아. 아, 놀아. 바로 앞에. 지금 목이 있나? 신났다, 그 신났다. 아이고, 신난다. 어, 무알콜이 있어. 그래, 근데 이제 와 이런 데 와서 뭐 괜찮아.
못 당겨.
<laughs> 진짜 웃기네. 왜 갑자기 삼촌한테 안겨있어? <laughs> 한쪽으로 넣어야지. 2차로. 아야! <laughs>
드디어 오셨다.
아빠들이 애 보고 있어. 다 들어왔어. 귀여워. 은우 거기 앉을 거야? 그래. 둘, 넷, 일곱이니까 두 개만 더 갖고 와.
뭐요요? 이거.
우와. 우와. 짱이다. 맛있겠다.
갈르면서.
와.
이렇게 태워 먹어야 맛있지.
오늘 이거 누구 주기로 했지?
의자 편해? 의자 편해? 황은우! 황은우! 의자 편하냐고. 아. 어우. 어우. 도착했다.
엄마.
어? 왜? 우와.
민규 지나가게 다들.
우리는 저쪽이야, 저쪽.
뭐야? 그냥
신발 벗고 가야 돼. 우리는 화장실도 있어. 은우 의자 먼저 설치해줘. 옳지. 튼튼하다.
아빠 짜장 안 먹어?
아빠 짜장 먹지, 왜 안 먹어?
이거 뭐야?
라면 스프야, 라면 스프.
아, 이거 뭐야?
라면.
맘마. 엄마 짜장.
진짜 못 살아.
요즘 내가 너무 안 나와 유튜브에.
<laughs> 안 나와요. 오.
아니야, 이렇게라도 해야 나오는 거야. 그치?
돈이래 간.
나 껐다 가는 거 아니야? 나 껐다 나 문다. 구독 취소해.
가장 발걸음 너무 귀여워. 누구야? 오빠 지금 몇 시야?
4시 반.
고기.
거기 있어?
이름 닫아놓자.
저녁이라 고기가.
가자, 던져!
강아지 강아지야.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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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개인기다, 개인기. 우후! 그치? 우후! 우후! 오! 아! 시골 아이가 따로 없네. 아까 콩나물 하나 먹었잖아. 추도 잔다.
아니, 오늘 깨우려고. 좀 재웠다가 깨우려고.
눕히면 깨우든 자든 하게.
낮잠을 안 자가지고. 여보, 이거.
오, 눈물.
<laughs> 귀여워.
맛있겠다. 언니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치즈 왕창 나온다.
오.
호추야, 호추 이리 와. 호추 이리 와. 겁니다. <laughs>
시간을 넣으라고
읽어보고 왔어 내가.
화살표에 있는 4개의 나름의?
뭐 하는
뭘 먹었어, 우리 애기? 은우, 아빠 뽀로로 공룡? 핑크퐁 공룡 아니야? 뽀로로 공룡이야? 오케이.
은우야, 은우야, 은우야.
은우야.